해병대 헬기격납고 건설반대 대책위원회는 이십일 오전 경북 포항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격납고 건설공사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대책위는 이날 해병대는 격납고 건설공사를 즉각 중지하고 포항시와 시의회는 책임있는 자세로 민관군 협의체를 구성해 격납고 이전을 적극 추진하라고 주장했습니다. 항공소음과 분진 등으로 주민 생존을 위협하는 해군 육전단은 실질적인 소음 저감 대책을 수립하고 장기적인 이전 대책을 수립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이 같은 주민 의견을 무시하고 지속적으로 사업 추진을 강행할 경우 생존권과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 청와대와 국방부 등에서 상경 집회를 개최하는 것은 물론 항공소음으로 학습권을 침해당하는 초중고 학생들의 등교 거부 등 주민들의 격렬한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포항시의회 허남도 의원은 동해면과 청림동, 제철동 인근 지역은 지난 육십여 년간 해병대 일 사단과 해군 육전단 등 각종 군사시설로 인해 재산권 침해와 삶의 질 저하, 각종 폭발, 항공기 추락 등으로 인한 주민 불안 등 각종 어려움을 겪어왔다며 하지만 국방부는 그간의 희생과 노력에 대한 감사는 고사하고 충분한 사전 설명과 동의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격납고 건설공사를 강행하면서 피해 지역 주민들을 우롱하고 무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해병대 관계자는 항공단 창설은 국가안보상 반드시 필요한 사업으로 해병대는 조속한 시기에 대화를 통해 해결 방안을 도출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